지루한 일상, 보이지 않는 미래, 재미없는 하루하루, 답답한 마음에 내 마음과 같은 노잼 도시 대전으로 나와보았다. 재미는 없지만 잔잔함이 있는 도시. 막상 재미없는 도시에 와보니 그 노잼 속에 숨은 힐링이 보였다. 식장산. 무작정 오른 식장산. 길은 가파랐지만 대전의 일출과 야경명소라는 이곳에서 내가 느낀 건 생각보다 이 세상이 작다는 것. 내 불안과 걱정에 가려져 보이지 않던 풍경을 바라보니 나 자신에게 언제 이렇게 신선한 공기와 아름다운 풍경을 느끼게 해주었더라 하는 생각이 들었다. 어느덧 저물어가는 해를 보며 해는 져도 내일이 오듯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더라도 내일의 해는 반드시 뜰 거라는 누군가의 말이 떠올라 가슴이 뭉클해졌다. 대청호. 단순히 물멍과 산멍을 하러 갔는데 산책을 하다 보니 저 멀리 거위가 보여서 가까이 가보았다. 어른이 되고 처음 살아 숨쉬는 새의 모습을 본 것 같다. 무료했던 마음에 생동감이 차는 기분이었다. 주어진 것을 즐기며 자신들의 시간을 사는 거위들이 부러웠다. 그러고 보니 내가 누군가의 삶을 부러워하듯 누군가도 나의 삶을 부러워할 거라는 친구의 말이 떠올랐다. 그저 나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당연하게 생각해서 내 인생을 재미없다고 여긴 건 아닐까? 대청호에서 엑스포로 왔다. 대전의 공공자전거 타슈를 타고 달려보았다. 엑스포 다리를 건너 한밭수목원 쪽으로 펼쳐지는 대전의 모습은 아름다웠다. 푸릇푸릇한 꽃과 풀이 가득한 수목원을 지나는데 그 속에서 맑은 공기를 맡으니 에너지를 되찾는 기분이다. 호화스러운 여행은 아니지만 여기서는 여유로움이 있다. 시간이 조금 지나니 야경도 볼 수 있었다. 화려한 불빛 속에 자리 잡은 고요한 대전의 모습은 소소하지만 있을 건 다 있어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었다. 답답함에 발길을 옮긴 노잼 도시 대전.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잘 되어 있어서 자전거로 달리며 그동안 쌓여있던 스트레스도 풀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보며 나를 돌아볼 수 있었다. 자극적인 것만이 꼭 인생을 재밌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걸. 삶에서 중요한 건 내 마음의 방향이라는 걸 깨닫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된 여행이었다. 소박함이 전부라 노잼이지만 대전의 아름다움은 나를 힐링하게 해주었고 앞으로 다시 나아갈 원동력이 되어주었다. 여러분의 마음도 노잼이라면 노잼 도시에 와보는 건 어떨까요? 재미는 없지만 오히려 그 따분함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이곳에서 아름다운 자연과 야경으로 휴식과 감동을 느껴보세요. 소박한 힐링의 도시 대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